안녕하세요. 기출유형따라하기2회 문제 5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5를 통해 순차, 조건 반복, 조건 선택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공대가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왼쪽 화살표 키를 누르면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선검은 계속 특공대 위치로 따라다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 조건 상황에서 여러 선택 상황에서 각기 제각각 다른 실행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벤트 카테고리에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옵니다. 특공대 스프라이트에서부터 선택해서 시작하세요. 자, 클릭했을 때 먼저 무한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오세요. 자, 그리고 만약 무엇을 어떻게 어떤 상황이 발생했느냐면, 자, 이벤트는 아니죠. 여기는 키 입력 상황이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는가. 자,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는지를 무한히 계속해서 이 사실이 참인지를 확인하다가 참이 되는 경우가 된다면 이 안의 명령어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경우에는 특공대가 오른쪽으로 X좌표를 조금씩 바꿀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동작 블럭에서 X좌표를 바꾸기를 가져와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X좌표를 10보다는 한 3 정도로 3만큼씩 바꾸기 위해서요. 오른쪽으로 조금씩 이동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렸는가가 아니라 그것과 달리 왼쪽 화살표 키를 누르는 상황이 다른 상황이 될 경우에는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는지를 봐서 좌표를 3만큼씩 바꾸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가게 하려면 마이너스 3만큼씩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3만큼 바꾸기를 해줍니다. 이런 경우에는 각각의 다른 입력 상황에서 다른 실행을 하는 내용이 되겠죠. 하나 더 해보면, 자, 이번에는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가, <clears throat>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가 라는 상황일 때 이번에는 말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말을 하느냐면 유령을 다 잡아버리겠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다가 넣어주시고, 유령을 다 잡아버리겠다 라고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화살표 키 오른쪽이나 왼쪽 화살표 키를 키보드에서 누르던지 아니면 누르든지 스페이스 키를 누르든지 각 입력 상황이 다를 때마다 우리는 원하는 실행을 할 수 있도록 특공대를 만들 수 있죠. 자, 특공대는 이 정도로 이제 완성을 하고 광선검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광선검은 계속해서 특공대 위치로 따라다녀야 되는데요. 처음에 시작을 이제 하기 위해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무한 반복해서 위치 이동을 시켜주면 됩니다. 어디로 가면 되죠? 네, 특공대 위치로 이동을 시켜주면 되겠죠. 자, 특공대 쪽 보기를 하지 않고 위치로 이동하기를 가져오셔야 됩니다. 요것과 요거 헷갈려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요거는 방향을 그쪽을 바라보라는 거고요. 이거는 그 위치로 아예 좌표를 이동시키는 거기 때문에 두 개를 구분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특공대와 광선검이 같은 위치여야지만 이렇게 손에 붙잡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광선검 모양을 잠시 살펴보면 모양 중심이 손잡이 쪽에 있고요. 특공대도 잠시 살펴보면 특공대의 모양 중심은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위치를 지점으로 해서 광선검과 특공대가 좌표를 인식하여 그 손에 딱 쥐고 있는 모양으로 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이동하게 되죠. 그럼 잘 되는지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가고요. 자, 광선검도 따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도 가고요. 스페이스 키를 누를 경우에는 네, 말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도 잘 완성해 보시고요. 다음은 문제 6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